골프 드라이버 샤프트, 그거 그냥 막 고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오늘은 샤프트의 숨겨진 비밀, 무게, 강도, 킥포인트, 토크에 대해 아주 쉽고 간단하게 풀어드릴게요. 먼저 무게. 샤프트 무게는 스윙 스피드에 직결돼요. 40에서 50g대는 비거리 헤드 스피드 향상에 유리하나 타이밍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50에서 60g대는 안정성과 비거리의 균형이 좋아 가장 대중적입니다. 70g대 이상은 방향성 안정성이 뛰어나지만 체력 부담이 크고 비거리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강도입니다. 강도는 L, AR, SR, S, X 순으로 단단하며 스윙 스피드가 빠를수록 단단한 샤프트가 필요합니다. 80마일 이하 I 적당하고 80에서 90마일은 SR이나 S, 90에서 100마일은 S를 선택하시고 100마일 이상 X가 좋습니다. 너무 약하면 탄도가 높아질 수 있고 너무 강하면 낮은 탄도에 의해 비거리 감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킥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드라이버 샤프트 킥포인트는 샤프트가 가장 많이 휘는 지점으로 발사각 스핀에 영향을 주며 low, middle, high로 구분됩니다. Low는 헤드 쪽, mid는 중간, high는 그립 쪽이 많이 휘는 성향입니다. Low는 높은 발사각과 상대적 높은 스핀에 유리하며 high는 낮은 발사각과 상대적 낮은 스핀 경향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토크는 샤프트가 얼마나 잘 비틀리는가를 나타내는 건데 토크가 높으면 샤프트가 부드럽고 낮으면 단단해요. 스윙 스피드가 느린 분들은 토크가 높은 샤프트, 빠른 분들은 토크가 낮은 샤프트가 좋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브랜드마다 샤프트 만드는 기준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은 S라고 해도 어떤 브랜드는 엄청 딱딱하고 어떤 브랜드는 좀 덜 딱딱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스윙이 어느 정도 일정하게 잡히신 분은 전문가에게 피팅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샤프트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샤프트에 대한 궁금증 좀 풀리셨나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골프 정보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good shot!